바로 옆이 한림공원이어서 안 가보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후딱 갔다가 오려고요. 멋지다. 이거 봤으니까 돌아갈래요. 오래 걸릴 것 같아. 바람은 시원한데 햇빛이 되게 뜨거워. 양산 가져오길 잘했습니다. 어, 야자수. 야자수야. <laughs> 안녕. 이제 짐 싸고 퇴실하면 됩니다. 한 시간 남았네요. 후. 후. <laughs> 유. 와. 와, 멋있다. 진짜 차 없이 못 온다.
좋아서.
<laughs> 알겠어. 서브온 제주. 아, 이쁘다. 장미 폈네. 반려견 새치와 내치. 맞아, 강아지 있다는데. 이렇게. 와, 맛있겠다.
오.
자갈씨
찍어 너무 많은데?
일단 우리 조금 더 걸어가야 돼.
응, 그린 느낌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
어. 확실히 없는 건 어...
하고 있을 때.
와, 지금 가고 있어. <laughs> 이렇게 좋아.
<laughs> 웃겨서 저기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지금.
<laughs> 그니까.
티비처럼. 그 스테레오 타입의 티비처럼.
어.
<laughs> 시키자. 막.
아폴로 알아?
어.
그만.
아폴로 누가.
저 바는 에어컨이 없어서 덥고, 저
응. 근데 느끼줌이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느끼주미는 캠핑장에서 나온대. 그래서 캠핑장에서 처음 나온 주.
아. 섬으로 와.
대박.
일로 가면 돼?
응. 어? 오, 완전 제주도 같아.
와. 와, 날씨 너무 좋아. 아.
클라이밍 보이.
<laughs> 소리 꺼야겠다. 어, 김창열 미술관 이쪽이래. 우와. 강아지 안녕. 안녕. <laughs> 우와. 아, 여기 마지막에 올라오는 데인가? 저기 서볼래? 사진 찍을까? <laughs> 이렇게. 풍차가. <laughs> 베스트 드라이버. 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유, 아닙니다. 오, 오는 건 진짜 금방인데.
아유, 아유. 어. 아, 손이 없어서 못 찍겠어. <laughs> 와, 넓어. 얘는 ocean view잖아.
근데 약간 층간소음 있어.
와. 강렬. 어, 어, 가보자.
이 층 가자. 완전 새까맣네?
그니까. 안녕. 너 정말 귀엽구나. 어, <laughs> 귀여워. 너 마스코트 같아. <laughs>
뭐야?
좋다. <laughs> 뭔가 안에가 빡빡해. 오.
얘 뭐지?
치즈 소시지 냄새. 소시지 같아, 약간.
아, 뜨거.
잘 안 나와. <laughs>
After giving up teaching university students on his fiftieth birthday, he was eternally available for a leisure.
사 브이 삼 에스.
귀여워. 나는 여기 안에 기다리고 있는데. 가요. 나가요, 나가요.
아, 귀여워. 아.